이재명 정부는 쌀과 소고기 시장은 지켰다라고 홍보하고 있는데 정작 미국은 한국이 시장 백 퍼센트 완전 개방에 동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도대체 누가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요? 자, 이게 단순한 해석 차이가 아닙니다. 국익이 걸린 한미 무역 협상인데 정부와 미국의 설명이 정반대로 나온다는 건 정말 심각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이 한미 무역 합의의 진짜 속내, 그리고 이재명 정권의 대미 협상 전략이 얼마나 허술한지 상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먼저 미국 쪽 발표부터 볼까요? 하워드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이 현지 시간 이십구일 옛 트위터인 엑스에 글을 하나 올렸는데요. 그 내용이 이겁니다. 한국은 자기 시장을 백 퍼센트 완전 개방하는데도 동의했다. 이 한 문장 때문에 지금 외교, 산업, 농업계가 전부 술렁이고 있습니다. 미국 측의 주장대로라면 한국 정부는 사실상 쌀, 소고기, 농산물 시장을 다 열어줬다는 얘기거든요. 하지만 한국 정부는 쌀, 소고기 개방은 막았다, 기존 수준 유지다라고 설명합니다. 같은 협상을 놓고 양국이 서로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럼 누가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요? 러트닉 장관의 발언을 곱씹어 보면 한국 시장 완전 개방이라는 말은 우연히 나온 게 아닙니다. 그는 같은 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합의를 승인했다라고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즉, 정치적 성과로 내세우기 위해 미국식 해석을 내놓은 것일 수도 있지만 문제는 한국 정부가 그걸 바로잡지도 못하고 있다는 거지요. 쌀과 소고기 시장이 한국 농업의 마지막 보루인데 외국 장관이 한국 다 열었다라고 공언하는데도 우리 정부는 그냥 그럴 리 없다 뭐 이런 수준으로만 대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즉각 해명했습니다. 쌀과 소고기 개방은 전혀 사실이 아니며 기존 더블유티오 약속을 유지했다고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정작 공식 합의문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즉, 지금은 말로만 막았다라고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국민은, 우리 국민들은 뭘 믿어야 합니까? 문서도 없고 조항도 안 보여주면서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하니, 자, 그게 신뢰가 가겠냐고요. 특히 트럼프 정부는 자국 이익을 위해 상대방이 한 발이라도 물러서면 바로 승인했다라고 홍보합니다. 그걸 모를 리 없는 이재명 정권이 왜 즉각 반박을 못하는 것일까요? 혹시 부분 개방을 약속해놓고 국내 여론 때문에 말을 돌린 건 아닐까? 자, 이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 이번 협상에서 쌀뿐만 아니라 소고기, 돼지고기 관세가 다시 논의됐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한국 정부는 현 수준 유지라며 일축하지만 미국 농업 로비 단체들이 한국 시장 진입장벽 완화를 환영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즉, 미국은 얻을 걸 얻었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도대체 누가 속이고 있는 것일까요? 결국 한국 정부가 막았다고 하는 건 국내용, 국민용 홍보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재명 정부는 반도체 관세 문제도 대만보다 불리하지 않게 조정됐다라고 자화자찬했습니다. 하지만 러트닉 장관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반도체 관세는 이번 합의의 일부가 아니다. 즉 이게 뭔 말이냐면 아직 확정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곧 미국이 언제든 다시 관세 부과를 검토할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지금 반도체가 한국 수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데 미국이 여기에서 관세를 올리면 여러분들 타격이 이거 얼마나 클까요? 그런데도 이재명 정부는 대만보다 불리하지 않다라고 홍보합니다. 대만은 반도체 협상에 총통이 직접 뛰어들어 세부 조항까지 챙겼는데 우리는 실무진이 초안만 보고 괜찮다라고 덜컥 발표했습니다. 이거 국민, 국민들 뭘로 보는 겁니까? 협상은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협상은요, 디테일입니다. 핵심 문구 하나가 일조 원, 십조 원의 손익을 바꿔놓는 게 통상 정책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정부는 미국이 무슨 말을 하든 뒤늦게 아, 그건 오해입니다, 뭐 이런 것만 반복합니다. 이미 오해가 반복되면 그건 패턴이 되죠. 결국 미국이 말한 게 사실이었다는 결론으로 끝나는 게 늘 공식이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건 트럼프 행정부의 추가 발표인데요. 러트닉 장관은 한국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라고 했지요. 자, 이건 단순한 구두 협의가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의 직접 지시사항으로 명시됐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이 첫 투자 분야로 조선업을 지정했고 필라델피아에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거 뭡니까? 우리 세금이 들어간 한국 기업이 미국의 군수 사업을 위해 잠수함을 지어주겠다는 겁니다. 심지어 트럼프는 알래스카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에이아이, 뭐 양자 컴퓨터 사업에도 한국 자금이, 자금이 투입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한국의 투자 약속이 미국 산업 육성에 자금줄이 된 셈이죠. 자, 우리가 무역 협상을 한 게 아니라 투자 지시를 받은 겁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뭘 합니까? 미국과 협력이 강화됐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게 협력입니까? 이건 여러분들 종속인 것입니다. 투자는 우리 국익에 맞아야지 미국이 시키는 대로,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지요. 자, 지금 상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한국 정부는 쌀, 소고기 시장은 막았다. 반도체는 유리하게 했다라고 홍보합니다. 하지만 미국은 한국이 시장 완전 개방에 동의했다. 반도체 관세는 아직 논의 중이다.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맞을까요? 냉정히 보면 문서로 증명되는 건 미국 쪽뿐입니다. 한국은 말만 있고 설명만 있고 근거 없습니다. 제게 이재명 정부의 문제라는 것인데요. 무조건 국내용 말장난만 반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국민에게는 지켰다라고 하고 외국에게는 맞다라고 하고 결국 두 얼굴의 외교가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결과 어떻게 될까요? 미국은 한국이 약속했다라고 하고 나중에 문서가 공개되면 우리만 손해보는 겁니다. 그때 가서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라고 해명해도 이미 늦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외교를 망친 사례 이미 여러 번 봤죠. 한미정상회담 합의문, 미일 공동성명, 심지어 에이펙 공동선언문에서도 어떤 해석 차이 논란이 일었었죠. 제가 실수의 문제가 아니라 패턴이자 아주 못된 거짓말 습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외교는 국익이 아니라 국내 이미지 관리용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국내 언론에 발표할 때는 쌀 소고기 막았다, 해외 언론에는 한국 시장 개방 동의했다, 이중 메시지를 던지면서 양쪽을 동시에 만족시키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외교는요, 그런 식으로 하면 바로 들통납니다. 미국처럼 모든 게 기록으로 남는 나라와 협상을 하면서 그건 해석 차이다라고 말하는 건 정말 아마추어적인 것입니다. 결국 협상문이 공개되면 누가 거짓말을 했는지 다 드러날 겁니다. 지금 이재명 정권의 외교 라인은 한마디로 국내 쇼용입니다. 국제사회에서는 신뢰를 잃고 국내에서는 해냈다라는 보도 자료만 내놓죠. 여러분들 이게 국익입니까? 이건 국민을 그야말로 개돼지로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협상은요, 말이 아니라 문장으로 합니다. 미국은 문장 하나를 놓고도 세 달을 싸웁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는 말로만 해명하고 문장으로는 침묵합니다. 결국 그 침묵의 대가를 국민이 치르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발언이 과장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장보다 더 위험한 건 정권의 거짓말입니다. 국민에게는 안심시키면서 실제로는 시장을 열어준다면 그건 실수가 아니라 속임수지요. 명백한 속임수이자 거짓말이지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